사랑하는 서울지역지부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부장 김은수 동지 여러분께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1월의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12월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노동 존중 없는 지난 3년간의 시간이 결국 탄핵으로 이어졌습니다. 서울지역 지부는 올해 인단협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정부 기재부 가이드라인 2.5% 인상률에 공무원의 벽을 대부분의 공공기관 노동자들은 넘지 못하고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현장 동지분들께 더 많은 영양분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서울시는 임금 및 단체협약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치구는 지난 실무교섭 10여 차례 동안 노사가 합의한 것조차도 뒤엎고 2.5% 인상률 안에 각종 수당도 포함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수당은 지난 시간 임금 인상과 별개로 해왔고 올해는 임금 속에 포함해야 한다는 반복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풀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노동자들은 사회적 물가 인상으로 인해서 생활이 매우 어렵습니다. 공무원들은 승급제부터 각종 숨겨진 수당, 성과급들은 생각도 안 하면서 우리 공무직 노동자들의 요구사항은 무시하고 있습니다. 정년 연장 그리고 28조 적정인원 확보, 29조 일용직 등 비정규직 고용 제한 속에 시간제 선택제 문구 삽입은 우리를 지키기 위함으로써 요구하는 것입니다. 지난 노동조합 선배님들께서 투쟁했던 것처럼 노동조합의 헌법에 보장된 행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저들은 우리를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에 집행부는 최대한 사용자를 압박하여 해가 넘어가기 전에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실어 주십시오. 집행부 역시 조합원님과 마음이 다르지 않습니다. 12월의 찬바람이 마음을 더욱더 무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면서 집행부의 투쟁에 함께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지들, 고맙습니다.